10월 4일 맥체인 성경읽기 열왕기상 7장 시편 87편 88편 에스겔 37장 에베소서 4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에스겔 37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에스겔 37장은 이 골짜기에 그러니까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이제 골짜기로 간 거죠. 그 가서 보니까 엄청나게 마른 뼈들이 많이 이제 뒹굴어져 있었어요. 근데 그 뼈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났어요. 살아나가지고 큰 군대를 이루는 그런 이제 환상을 보게 돼요. 그 환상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설명해 주신 말씀이 에스겔 37장입니다. 자, 보시면 37장 1절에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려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임재하셔서 그의 영을 데리고 골짜기 가운데 두셨다. 그러니까 에스겔 선지자 입장에서 이제 환상이 이제 펼쳐지는 거죠. 환상이 펼쳐져서 골짜기 가운데로 가서 보게 되었는데 가보니까 뼈가 이제 가득한 거죠. 골짜기 있잖아요. 산의 골짜기에 뼈들이 이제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2절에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아요. 엄청나게 많은 뼈들이 있어요. 아마 이제 그 보면은 단체로 2차 대전 때 보면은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많이 죽이고 그랬잖아요. 그런 이제 뼈들을 막 쌓아놓듯이 그렇게 된 거죠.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하는 거죠. 뼈가 굉장히 많은데 그것도 바싹 말랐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시간이 흐른 거죠. 뼈들이 바싹 말라 있는 뭐 치면 분질러질 것 같은 이제 그런 이제 뼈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 생명력도 없고 그냥 뼈인 거죠. 뭐 그게 다시 살아난다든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바싹 마른 그런 뼈들이었어요. 야, 참 사람들이 많이 죽었구나. 뼈들이 굉장히 많네. 바싹 말랐네. 그러고 쳐다보고 있었겠죠. 근데 그 뼈들을 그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질문을 하세요. 3절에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 바싹 마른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인간적으로 생각을 하면 우리 당장 이제 이 바싹 마른 뼈들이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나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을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여쭤보실 때는, 물어보실 때는 이 대답을 조심해야 돼요. 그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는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너무 쉽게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조심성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걸 왜 물으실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말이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뭔가 뜻이 있으시겠지. 그리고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것을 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다면 못하실까? 근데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됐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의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아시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뜻이죠. 어쨌든 하나님과 대화를 할 때는 조심스럽게 해요. 인간적인 생각, 하나님 이건 이렇고 저건 저거죠. 너무 그렇게 쉽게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그죠? 우리 생각은 너무 짧아. 그래서 하나님 생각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사람들끼리 대화할 때는 함부로 해도 되지만, 인간적인 얘기를 해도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세요. 그런 에스겔이 아는 거죠. 홍해 바다가 갈라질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하나님께 된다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광야에서 어떻게 양식을 구할 수 있겠나이까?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 없지만 하늘에서 만나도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도 오게 하시고 그런 분이세요. 그걸 에스겔이 알기 때문에 주 여호와의 주께서 아시나이다. 우리가 살면서 종종 어려운 일들이 있잖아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막막한 일들이 일어나요. 이거 큰일 났구나. 이제 다 끝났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딱 물어보시면 이것이 능히 살아나겠느냐? 하나님께서 그런 질문을 하실 때는 사실 살리려고 그러시는 거라고. 그 인간적으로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나님 아시죠. 조심스럽게 이제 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요한복음 6장에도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몇만 명 되는 사람들이 광야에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이 사람들을 먹이려면 얼마나 필요하겠느냐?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그건 그 전이구나. 어쨌든 이 일 어떻게 먹일 수 있겠느냐? 얼마나 있어야 먹이겠느냐? 빌립이 200데나리온 있어도 조금씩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하죠. 예수님은 그걸 먹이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안드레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들고 와서 얘기를 하잖아요. 이거 있는데 이거 가지고 뭐가 되겠습니까? 인간적으로 그렇지만 그래도 안드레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물어보실 때는 먹이려고 물어보시는 거라니까요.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걸 물어보실 때는 지금 살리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얘기를 하십니다. 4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에스겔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내 말을로 이들에게 외쳐라. 하나님 직접 하시지 않고 꼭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일을 하세요. 그 대언하여 얘기를 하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 하나님 말씀을 대언을 해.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가 뼈들이 들어맞고 힘줄이 입히고 가죽이 덮여질 것이다. 살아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뼈들에게 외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 진짜 그대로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뼈를 향해서 외쳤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에스겔 선지자는 어떤 마음으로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그렇죠? 생기가 들어가니 너희가 살아가리라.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너희에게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뼈들을 향해서 설교를 한 거죠. 하나님 말씀으로 외쳤어요. 그 에스겔 선지자가 그 말을 할 때 이게 과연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했겠죠. 근데 어쨌든 외쳤어요. 외쳤더니 에스겔 선지자의 그 외침이 대언이 끝나자마자 뼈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저기 넓어져 뼈들이 덜그럭거리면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자기 뼈를 찾는 거죠. 팔뼈가 들어맞고 다리뼈가 들어맞고 덜그럭거리면서 뼈들이 막 춤을 추더니 들어맞았어요. 그러고 나더니 그 다음에 힘줄이 생겨요. 뼈 위에 힘줄이 생기더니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근육이 막 생겨. 막 요즘 우리 컴퓨터 그래픽 보면 <laughs> 그런 거 보듯이 근육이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근데 가죽이 덮이더니 딱 사람이 됐어. 물론 다 이제 그냥 넘어져 있죠. 죽어 있는 생명이 없죠. 그랬더니 하나님께 또 명하셨어요. 생기들에게 들어와서 들어가라고 명해라. 그랬더니 에스겔 선지자가 그대로 얘기를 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그렇게 외쳤어요. 그렇게 했더니 이 넘어져 있던 시체들이 전부 일어서는 거죠. 보니까 일어서 가지고 딱 하는데 막 극히 큰 군대들. 보니까 이제 갑옷도 있고 극히 큰 군대, 엄청난 수의 군대가 이루어졌어요.
에스겔 선지자가 굉장히 놀랬죠. 이야, 이거 뭐 도대체 뭔 일인가? 이 뼈들이 살아난 것도 놀라운데 다 끝나고 나서 보니까 엄청나게 큰 군대를 이루고 있는 거죠. 그 군대라면 뭐 세상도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난 군대를 이룬 걸 본 거죠. 살아난 것도 놀랍고 큰 군대를 이룬 것도 놀라운 거예요. 와, 하나님 정말 이 군대를 살리셨고 이 군대를 어떻게 이 군대가 뭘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든 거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놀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11절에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다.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뼈같이 말랐지만 살아날 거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당시 이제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이제 에스겔 자신도 이제 그 중에 있잖아요. 포로로 끌려온 지 뭐 한 12년 지나고 나라도 멸망을 한 거죠. 이렇게 되고 나니까는 그전에는 어떻게 좀 나라가 회복이 될까 할까 했는데 완전히 망한 거예요. 예루살렘 성벽도 완전히 파괴되고 성전도 무너지고 사람들은 흩어지고 완전 황폐하게 된 거예요. 끝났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탄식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는 다 멸절됐다. 전부 다 죽었고 완전히 끝났다. 완전히 끝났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거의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백성들을 향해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완전히 포기하는 그들의 마음에 그들을 위해서 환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세워서 강력한 군대를 이루게 하시겠다고 지금 말씀을 하는 것이죠. 나라가 재건될 거라는 거예요. 성전도 재건되고 나라가 재건될 것이라고 그 소망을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가서 같이 포로로 와 있는 백성들, 자포자기한 백성들에게 이 환상을 얘기를 하게 하신 것이죠. 다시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보세요. 12절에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가 다 죽은 것 같고 실제로 많이 죽기도 했고 그리고 나라도 이제 무너졌으니 그렇게 죽은 거죠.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할 것이다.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하는 거죠.
상당히 1차적으로는 비유적으로 느껴지죠. 그죠? 1차적으로는 나라를 마른 뼈들과 같이 멸망한 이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는 환상으로 볼 때 나라를 다시 이렇게 회복시켜서 강력한 나라를 이루게 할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1차적으로 그렇게 받아들여요. 하나님께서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구나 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또 한편으로 실질적으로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안에서 죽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살리시겠다고 하는 부활에 관한 그런 메시지도 여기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말씀을 지금 하신 거죠. 어쨌든 나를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는 이 말씀으로 1차적으로 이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계속 하시죠. 23절에 그들이 그 앞에 보면은 뭐 북이스라엘 남유다도 하나 되게 할 것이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있고. 그리고는 이제 23절에 그들이 이 회복된 백성들이요. 살아난 백성, 회복된 나라죠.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들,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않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죽었어요? 왜 그렇게 멸망했어요? 이 죄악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 앞에 그 뭐 이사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렇게 경고를 했잖아요. 이렇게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연약한 자를 짓밟고 이렇게 하면 나라가 멸망할 것이다. 바벨론이 올 것이다. 그렇게 계속 뭐 한 40년을 경고를 했잖아요. 이 죄악 때문에 멸망이 오는 거라고요. 근데 회개하지 않았죠. 결국 멸망하고 말았잖아요. 그 우상들, 모든 영적으로 더러운 것들, 불순종과 거역함, 죄악들, 그 모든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한 거라고요. 근데 이렇게 나라가 결국 멸망했잖아요. 멸망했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70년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상당히 오랜 세월 그 낮은 자리에서 회개하고, 회개할 때 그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이 우상숭배의 죄악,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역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했다는 사실을 처절하게 깨닫는 것이죠. 그리고 회개를 한 것이죠. 회복시켜 주시면 다시는 그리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영적으로 더러운 것들 결코 섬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 주목하고 말씀을 따라 살겠다고 그렇게 회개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이 고난과 멸망을 겪은 사람들, 그리고 회개한 사람들, 회개하고 하나님 은혜로 회복되면 다시는 그리 하지 않겠다고 결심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고난과 멸망을 겪고 회복된 사람들은 회개하고 모든 죄악들, 우상들을 버리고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변화가 되는 것이죠. 새로워지는 것이죠. 거듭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되는 것이죠. 고난과 멸망을 겪고 나서 사람이 그렇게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렇게 회복되고 나서는 이제 사람들이 24절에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들이죠. 하나님 말씀에 더욱 주목하게 돼요. 잘 듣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하시죠? 우상들 버리고 다른 신들 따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안식일을 주일을 지키고, 그렇죠? 말씀대로 하는 것이죠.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고 죄악을 간음, 도적질 뭐 이런 거 남의 거 탐낸다든가 그런 거 하지 않고 정결하게 살겠죠. 거룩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고난과 멸망 후에 회복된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저런 모습들이 그 사사기에도 반복적으로 나오잖아요. 이 우상숭배와 이런 죄악 가운데 빠졌을 때 이웃 나라들이 쳐들어와서 나라가 또 압제를 받게 되죠. 암몬 족속이나 모압, 에돔 이런 족속들의 압제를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회개하고 부르짖고 살려달라고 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셔서 나라가 회복이 되잖아요. 기드온을 통해서, 드보라를 통해서, 입다를 통해서 나라가 회복이 돼요. 회복이 되고 나면 그 백성들은 그 사사가 이제 지도할 때까지, 또 그들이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게 돼요. 고난과 멸망을 경험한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게 되는 거라고요. 이게 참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이런 것들을 겪어서 사람이 변화가 되고 이 고난을 통해서 변화가 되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게 돼요. 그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말씀을 지금 또 하시는 거죠. 변화되고 나서 사람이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게 돼요. 그렇게 하고 25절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약속의 땅이죠. 지금은 나라가 망해서 바빌론 끌려가 있지만 그 땅에 다시 돌아와 약속의 땅에 거주하게 될 것이다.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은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다. 영원히 거주할 것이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마음에 합한 자, 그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될 거라, 회복된 나라의 왕이 될 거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다윗은 지금 에스겔 시대를 생각을 할 때 한 500년 전의 사람이에요. 근데 그 다윗이 왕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다윗의 후손이라고 이제 표현도 하고 있고, 이새의 줄기에 이새의 줄기에 싹이 나서 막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 말씀하시는 그 다윗 후손 중에서 왕이 오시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바로 메시아죠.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앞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하셨던 여러 번 이런 모습으로 저런 모습으로 하셨던 말씀이에요. 또 한 번 이 환상 끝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또 말씀하실 것이죠. 다윗의 후손 메시아를 보내어 그들의 왕이 되어 영원토록 복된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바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결국은 오셔서 또 하나님 백성들의 왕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저 말씀은 예수님의 나라의 회복과 함께 그 나라의 왕이 다윗의 후손 메시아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히 그들에게 왕이 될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에요. 70년 후에 회복이고, 2차적으로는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신약의 교회가 그 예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도 지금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2차적으로는 예수님 메시아의 도래와 그 신약의 교회가 세워질 것에 대한 그 예언을 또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이제 500년 후에 예수님께서 오셨죠. 그래서 신약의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 하나님 나라죠. 그 나라의 왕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라고 그랬잖아요. 영원한 왕이세요. 그렇게 하시고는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27절에 내 처소가 하나님 거하실 곳이죠. 성막, 성전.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백성들 가운데 있을 것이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실 때 그 안에 성부 하나님도 임하시고 예수님도 함께 임하셨어요. 그 요한복음 14장에 그 말씀이 있죠. 삼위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 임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그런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성령의 전이다. 너희는 성전이다. 성령께서 너희에게 거하시니 너희가 그 몸으로 죄를 짓지 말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죠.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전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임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처소가 우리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영원토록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 임재하셨잖아요. 그리고는 또 말씀하시기를 결국은 이제 요한계시록에 말씀하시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새로운 성전이 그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에 임재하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이 바로 새로운 성전이죠. 그 영원한 새로운 성전, 하나님이 백성들 가운데 거하실 그 처소 새 예루살렘 성에 관해서는 에스겔 끝에 40장부터 48장에 자세히 보여주십니다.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관해서 끝에 자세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37장이니까 한 장씩 쭉 보셔서 새 예루살렘 성, 새 하늘과 새 땅에 관한 그런 환상도 보시고 그런 소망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에스겔 이 37장의 마른뼈의 환상은 삼중적이죠. 그죠? 예언은 70년 후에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성전 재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신약의 교회가 세워질 것에 대한 2차적인 예언. 그리고 3차적으로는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이 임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에 대한 삼중적인 그런 예언이에요. 선지서는 거의 그렇게 삼중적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고 우리가 영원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열왕기상 7장, 시편 87편, 88편, 에스겔 37장, 에베소서 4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